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분노하세요. 오늘의 성공하는 주제, 오늘의 주제는 분노하라입니다. 우리는 많은 곳에서 분노라는 감정을 느낍니다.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정치 얘기를 하다가 화낼 수도 있고, 회사에서 상사가 지시한 대로 일을 했는데 말이 바뀌어서 분노할 때도 있죠. 집에서는 어떤가요? 부모님의 잔소리에 화날 때도 있으며, 같이 사는 동생이나 형, 누나, 언니, 오빠 때문에 화날 때도 있죠. 운전을 하다 보면 답답한 앞차 때문에 화날 때도 있으며, 지금 내가 처한 상황 때문에 분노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런 화나는 많은 상황들에 모두 화내라는 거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아니죠. 이런저런 화나는 상황에서 모두 분노하고 소리치면 우리는 정신병자라고 손가락질 당할 게 뻔합니다. 그러면 왜 분노하라고 하는 거냐? 자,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분노는 나 자신에게 분노하라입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의 세이노, 그리고 초고속 성장의 곤팀장은 성공을 위해선 나 자신에게 분노하라고 하는데요. 아까 예시를 들었던 분노의 상황과 대상을 다시 한번 봐봅시다. 우리는 보통 정치 얘기 때문에, 회사 때문에, 가족 때문에, 앞차 때문에, 지금의 내 상황 때문에 화를 냅니다. 하지만 이 분노의 대상은 모두 내가 아닌 남입니다. 그 대상이 사람이기도 하고 때론 사물이며 상황이기도 하죠. 우리가 아무리 화나고 분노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과 사물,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대상에 대해 화만 내는 나에게 성격 파탄자라고 할 수도 있죠. 하지만 나 자신이라는 대상은 다릅니다. 우리 의지대로 변할 수 있죠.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오늘 아무것도 하지 못한 나 자신에게 다이어트를 결심해놓곤 배달의 민족에서 치킨을 시킨 나에게 말만 말만 유튜브 한다, 블로그 한다, 스마트 스토어 한다 해놓고 생각만 하는 나에게 화를 내라는 겁니다. 도대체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살 뺀다면서 치킨은 도대체 왜 시키는 건데? 말만 하면 이루어질 줄 아나 봐. 이렇게 말이죠. 우리는 은근히 자기 자신에겐 관대합니다. 어제 열심히 뛰었으니 오늘은 나를 좀 풀어줘도 될 거야. 이 정도 했으니 됐어. 하지만 우리가 자신에게 분노하게 되면 남에게 화냈을 때와 같이 상대적으로 냉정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잘못된 점이 눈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나 자신에게 화를 내면서 한번 냉정하게 자신을 들여다보세요. 여러분들은 정말로 열심히 하셨나요? 자기 자신에게 분노하고 화내게 된다면 자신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만약 나 자신에게 화만 내신다면 이는 우리에게 자존감만 낮춰줄 뿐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화내면서 보였던 잘못된 점, 고쳐야 할 점들이 모두 우리가 고쳐야 할 발전의 여지, 발전 가능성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분노하라고 했다고 분노만 하고 끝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분노를 통해 바라본 발전, 개선의 여지들을 고쳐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 다시 나 자신에게 분노하지 않는 나를 만드시는 겁니다. 만약 지금 자신의 상황이 금전적으로 혹은 관계적으로 별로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원인을 다른 사람을 통해 찾으시고 거기에 분노하시면서 에너지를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이 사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돈이 없는 거야. 상사가 열받게 해서 내가 폭음, 폭식하는 거야. 부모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든 거야. 이런 남을 향한 분노는 한순간 나에게 안도감을 줄 순 있습니다. 그 상대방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과거부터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과연 지금 현재 만들어진 상황이 다른 사람 또는 과거 상황 때문일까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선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 선택해서, 내가 그러고 싶었기 때문에 그 잘못된 선택지 하나하나가 모여 지금의 안 좋은 상황이 된 것은 아니신가요? 물론 정말 타인 또는 주변 상황에 의해 안 좋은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원인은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분노의 에너지를 나에게 쏟으세요. 그리고 그 에너지를 발판으로 자신의 잘못된 부분을 파악하고 하나 둘 고쳐나가 보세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실 겁니다. 이번엔 오늘의 성공 주제, 분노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 나를 향한 분노를 바탕으로 발전의 여지를 파악하고 그 문제점과 부족한 점들을 하나 둘 개선해 나가신다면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개선이 모여 자기 발전을 일으키고 이 발전은 또 점차 쌓여 우리가 바라는 성공에 다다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남이 아닌 나에게 분노하고 이를 에너지 삼아 문제점들을 개선해 나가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통한 마음속 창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